제사 회 대한민국 소상공인 주간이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열립니다.
중앙행사인 이천십구 소상공인 기능경진대회와 소상공인대회가 시월 삼십일, 삼십일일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장 십 홀에서 열립니다.
소상공인의 우수한 기술을 만나보시고 다양한 체험으로 소중한 분들과 멋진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과 국민이 함께하는 대축제.
소상공인대회에서 만나요.
저희가 네 번째 소상공인 주간 행사인데요. 그 전에 어, 소상공인 각종 경진대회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동안 행사를 준비하면서 많이 점을 느꼈던 것은 소상공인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희망을 갖고 노력하는 자세를 항상 한다는 겁니다. 특히나 어, 기능경진대회를 통해서 기술을 같이 교류하고 또 함께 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시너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감하는 이런 의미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사회째를 맞이하는 소상공인 주간은 매년 십일월 오일을 법정 기념일로 지정됨에 따라서 소상공인 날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시작에 이제 발전하는 계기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간의 선포식을 통해서 이십일 세기 소상공인 기능올림픽이라 할 수 있는 소상공인 경진대회가 정말 뜻깊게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상생과 공존의 가치에 기반하여 우리 사회 소상공인들이 가치를 드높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이번 대회를 통해서 거듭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처음 소상공인 주간을 만들기 위해서 동분서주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부와 정치권에 저희가 소상공인들을 소상공인들의 삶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또 사실이 주관처럼 스쳐갑니다. 이 소상공인협회는 정부와 정치권의 관심에 힘입고 소상공인 주간이 신설되어 이런 행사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소상공인들이 함께하는 또 같이 사는 계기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혁신 단결이라는 의미는 아마 이런 행사를 통해서 경진대회와 주간 선포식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소상공인 기본법이 그 혁신 단결을 만들 수 있는 토대라고 생각하고 금년 안에 소상공인의 기초를 만드는 기본법이 통과되기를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기대하, 기대하고 함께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주간 선포식을 계기로 일주일간 지속되는 이천십구 소상공인 주간이 우리 사회와 경제 모든 면에서 소상공인들의 중요성과 가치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새롭게 조명되고 희망의 새로운 길이 모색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여러분과 함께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직접 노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우리는 같이 삽시다라는 용어는 함께 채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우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함께 모였다는 것은 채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한 단계 도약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소상공인 도약하고 화이팅하는 대한민국의 주역입니다.
오, 사, 같이 삼, 이, 일. 넣어주세요. 네, 여러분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의 소망과 희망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저 또한 기원하겠고요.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힘내라 소상공인! 좋습니다.